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의 럭키 여행입니다. 한 3주 전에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테슬라가 올해 12월 목표가 625달러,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물론 아직 주가가 625달러 도달하지 못했지만 제가 설정했던 1차 목표가 465달러, 시총 1.5조 달러는 잠깐 달성했습니다. 지금은 잠깐 쉬어가는 구간이지만요. 그렇다면 올해 안에 과연 주가 625달러까지 달성할 수 있을까요? 그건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저는 여전히 테슬라의 최종 목표 시총 2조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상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올렸던 이 꼭짓점 매매법입니다. 지금 누가 봐도 나스닥이 고점처럼 보이지만 저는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QLD를 매수했습니다. 물론 현금을 다 쓰지 않고 죽을 자리를 알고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듯 주식은 싸게 살수록 좋다는 건 맞지만 저는 그 반대의 매매를 한 셈이죠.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사실 꼭 테슬라가 아니더라도 나스닥이 아니더라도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 분들 이미 꼭짓점 매매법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투자를 처음 시작했거나 이번에 다르다는 생각으로 충동적으로 진입하신 분들, 테슬라가 앞으로 500불, 1000불, 2000불 갈 거라고 매수했을 겁니다. 하지만 죽을 자리 확인도 없이 그리고 계획이나 현금 비중 관리도 없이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QLD를 고점에서 매수했다고 말했을 때 사실 여러분들도 이미 비슷한 행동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테슬라도 꼭지점 자리 시총 2조 달러 625불까지 바라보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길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테슬라를 이미 거의 5년 동안 투자를 해봤습니다. 무지성으로요. 그런데 테슬라는 장기 투자로 버티기 힘든 주식이라고 생각해요. 한때는 계좌가 60%에서 마이너스 30%까지 갔다가 심지어 마이너스 50%까지 떨어진 적도 많습니다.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 150%까지 치솟기도 합니다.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주식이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테슬라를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투자하신 분들은 저처럼 500달러, 1000달러, 1500달러, 2000달러까지 목표를 두고 투자를 하고 계실 겁니다. 결국 저처럼 여러분도 꼭짓점 매매법을 이미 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테슬라로 장기 투자한다? 정말 힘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초보 투자자가 감당하기 어려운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테슬라 투자할 때 반드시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테슬라가 정말 그 정도 갈 기업인가? 나는 끝까지 버틸 자신이 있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저의 관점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625불을 바라보고 본주 대신 이 TSII라는 커버드콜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TSII는 커버드콜 플러스 레버리지 조합으로 만들어진 ETF입니다. 아니, 본주가 어차피 625불까지 갈 거라고 보고 투자하시는데 왜 굳이 커버드콜로 투자하시나요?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이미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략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TSII는 올해 6월에 상장되었지만 테슬라 주가 흐름을 꽤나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본주로 사면 되잖아, 이렇게 또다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의 관점은 조금 다릅니다. 테슬라가 625불까지 가더라도 내 계좌를 이렇게 무자비로 흔들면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저는 사실 이거를 버티기 힘들다고 생각이 됩니다. 비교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간은 길지 않지만 같은 기간 동안 테슬라 본주 수익률은 24% 정도 됩니다. TSII 역시 분배금을 재투자하지 않고 단순히 보유했을 때 24%로 거의 동일합니다. 세후입니다. 심지어. 반면 일반적인 커버드콜 보시면 분배금 합쳐도 수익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반면에 재투자, 분배금을 받을 때마다 재투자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본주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아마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주가가 조금이라도 하락하더라도 이 커버드콜에서 받은 분배금으로 심리적 여유를 가지고 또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저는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매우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커버드콜 ETF는 본주를 완전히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바라는 건 수익률이 아닙니다. 이미 죽을 자리를 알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매달 들어오는 분배금으로 위로받으면서 버텨보자는 거예요. 내가 바라보는 꼭지점 시총 2조 달러에 도달할 때까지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버티기 위한 투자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테슬라가 465달러 달성했을 때 저는 기계적으로 1차 매도를 했습니다. 만약에 그 이후로 625불까지 다이렉트로 갔더라면 어쩔 수 없이 적은 수익금만 챙기고 이번 프로젝트는 끝났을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 지금은 약간 눌림목이 생기면서 비슷한 구간 395불 근처에서 제가 매도했던 금액하고 또 추가적인 현금을 합쳐서 다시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410불인데 이 오차가 뭐 그래봤자 뭐 한 3%라서 이 정도면 매수해도 되겠다. 왜냐하면 내가 이 기준을 세워도 거기 안 오고 갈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드콜 투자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게 사더라도 분배금 받아서 기회를 더 창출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죽을 자리는 테슬라가 250불짜리입니다. 만약에 본주로 그대로 들고 있다면, 여기까지 온다면 심리적 압박으로 아마 저는 큰 손실을 보고 손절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TSII를 투자를 한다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실령 테슬라가 250달러까지 내려온다 하더라도 분배금 꾸준히 받으면서 기업 자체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그 분배금으로 재매수하면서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쓰지 않아도 됩니다. 또 제가 TSII를 선택한 이유는 다른 커버드콜 ETF들은 단기적인 원금 회수 아니면 현금 흐름만 집중된 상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렉스셰어즈 II 시리즈 ETF를 투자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중장기로 투자하면 괜찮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저 역시 TSI 같은 이 II 커버드콜 ETF는 중장기 투자자에게 더 잘 맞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테슬라뿐만 아니라 이렇게 엔비디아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로 장기 투자를 보고 계신 분이라면 한 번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분배금은 조금 작지만 주가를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테슬라 영상은 특별한 이슈가 생긴다면 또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모두 미국 주식으로 럭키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